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엔에이치케이 야사시 고토바 뉴스. 오늘은 음, 備蓄米라고 하는 비축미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뉴스를 읽어볼게요. 앞에 그림 보고 계신 것은 備蓄米라고 써있고요. 앞에 있는 두 글자 한자는 비축이라는 뜻, 그리고 뒤에 있는 한자는 쌀미로 米라고 요 비축미에서는 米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備蓄米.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일본에서 쌀이 부족해서 뭐 한국에서 쌀을 사갖고 간다라든지 이런 뉴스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지금 정부에서 비축해놓은 비축미를 시장에 풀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뭔가 ルールを変える 규칙이 변하나 봅니다. 자, 제목은 政府国の米を買いやすいようにルールを変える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政府 요거는 정부가 되겠고요. 国の米 이거 비축미, 備蓄米 이야기하는 겁니다. 買いやすいように,買いやすい는 사기 쉽다. 그 다음에 ように 붙으면 사기 쉽도록 ルールを変える 규칙을 개정한다. 어, 엔에이치케이 이지뉴스는 항상 여기 밑에 ニュースを聞く가 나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米についてのニュースです。米はいちねんまえのにばいぐらいの高い値段が続いています。国の米を市場に出しましたが、十分に届いていません。このため政府は今日、国の米を買いやすくするためにルールを変えると言いました。国の米を買った団体や会社は、同じ量の米を国に返さなければなりません。政府は今までいちねん以内に返すように言っていましたが、ごねん以内に変えます。米を返すことを心配しないで買ってほしいと考えています。
뉴스 읽기를 다 들어봤는데요. 이게 날마다 뉴스 읽는 앵커가 다르거나 아니면 목소리 보니까 에이아이로 읽히는 것 같죠? 어, 에이아이로 읽히는 것 같고 어떤 때는 좀 아주머니 같은 목소리, 오늘은 약간 목소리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허스키한 목소리 여자분이었습니다. 자, 그럼 한 문장씩 저랑 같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米についてのニュースです。何々について 이것은 무엇 무엇에 대하여 어, 앞으로 설명할 것에 대해서 여기 제시할 때 쓰는 말입니다. 米 아까는 備蓄米라고 해서 米라고 음독으로 했는데요. 여기는 米라고 훈독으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아, 쌀에 대한 뉴스입니다.
米はいちねんまえのにばいぐらいの高い値段が続いています。쌀은いちねんまえの일 년 전의にばいぐらい 두 배 정도의 高い値段が続いています. 높은 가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続く의 태형 続いています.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작년에 비해서 두 배 이상 비싸졌다는 뜻입니다. 国の米を市場に出しましたが国の米備蓄米 얘기하는 거겠죠. 어, 비축미를 시장에 내놓았습니다만 出す 내놓다 十分に届いていません. 충분하게 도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는 충분하게 도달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시장에 나가야 되는데. このため 이 때문에 政府はじゅうろくにち 어, 정부는 십육 일 아까 음성에서는 쿄라고 했는데요. 이 뉴스가 오월 십육 일 뉴스라서 이 뉴스에서는 쿄라고 하고 있습니다. 国の米を買いやすくするためにルールを変えると言いました. 비축미를 사기 쉽게 하기 위해서 ルールを変える 규칙을 바꾼다 라고 말했습니다. 国の米を買った団体や会社は同じ量の米を国に返さなければなりません。国の米を買った団体, 비축미를 구입한 단체나 회사는 同じ量の米を 동일한 양의 쌀을 国に返さなければなりません。何々なければなりません. 이 문법은 이제 엠포 정도에서 배우는 건데요. 국가에 반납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返す라고 하는 것에 나이형 返さない 거기에다가 返さなければなりません. 그래서 국가에 반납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가 되고요. 그것은 반납해야 된다. 즉 반납해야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政府は今までいちねん以内に返すように言っていましたが 정부는 지금까지 いちねん以内に返すように일 년 이내에 반납하도록 言っていました 말하고 있었습니다만 ごねん以内に変えます. 이게 오늘 포인트네요. 일 년 안에 이 비축미를 사갔으면 비축미만큼을 다시 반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오 년 이내로 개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ごねん以内に変えます。米を返すことを心配しないで買ってほしい. 자, てほしい는 뭐뭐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석하면 좋은데요. 米, 米を返すことを心配しないで 쌀을 반납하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걱정하지 않고 買ってほしい 사주었으면 한다. と考えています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크게는 두 덩어리로 된 문장을 읽어봤습니다. 한번 해석 없이 쭉 음성 듣고 오늘 수업 마칠게요.
米についてのニュースです。米はいちねんまえのにばいぐらいの高い値段が続いています。国の米を市場に出しましたが、十分に届いていません。このため政府はじゅうろくにち、国の米を買いやすくするためにルールを変えると言いました。国の米を買った団体や会社は同じ量の米を国に返さなければなりません。政府は今までいちねん以内に返すように言っていましたが、ごねん以内に変えます。米を返すことを心配しないで買ってほしいと考えています。오늘 듣기 연습은 이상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